안녕하십니까, 이슬처럼 농장입니다. 오늘은 7월 16일 토요일, 매우 날씨가 뜨거웠습니다. 쾌적한 날씨는 아니고 매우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전에 일은 거의 안하고 다른 일을 공부 좀 하고 오늘 체리나무가 심어진 밭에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보이는 이 밭은 제가 자연순환농법 한다 해서 잘 아시다시피 라이그라스 심었고 옥수수 심고 라이그라스 심고 이거 토양을 만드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수년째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이 풀을 먹고 지렁이가 살고 지렁이가 또 먹은 흙이 그 흙을 또 이 잡초가 먹고 또 옥수수가 먹고 라이그라스 먹고 그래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것 같은데요. 오늘 여러분 앞에 보여드릴 거는 제가 작년 11월 달에 시후 아빠님 체리로부터 구입한 묘목을 제가 11월 달에 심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보이는 것은 홍수봉입니다. 저는 키를 체리나무를 높이지 않고 키우려고 이렇게 낮게 잘랐고요. 대목을 한 볼까요? 한 뼘 좀 될까요? 한 뼘 좀 되고 가지는 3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여기 위는 자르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거 심었을 때 심기 전에 여러 유튜브의 고수님들, 체리 고수님들 거는 대부분 봤고 많은 분들의 뭐 자료 그런 거나 외국 것도 대부분 공부를 좀 했습니다. 역시 배움에는 끝이 없고요. 체리나무 심고 나서 초반에는 여기다 폐화석을 심어 놨습니다. 이 대목으로부터 한 뼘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이 주변을 이렇게 폐화석을 이렇게 뿌렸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거는 이 체리나무 약 80%가 살았는데요. 이 살은 것들에게 이제 좋은 거름을 줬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닭똥입니다. 지금 이거는 닭똥 받은 다음에 올 초에 받아 가지고 저 멀리에서 몇 달간 가만히 놔뒀던 겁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잘 숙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잡초가 우거졌지만 이 얘네들은 잘 자라고 있고요. 호박도 당연히 심었고 이런 잡초가 좀 아웃 할게요.
이렇게 나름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잡초가 아주 무성합니다. 제 밭은 이거는 알면 먹는 약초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죠. 이렇게 체리나무가 이렇게 나름 자라고 있고요. 요거를 휘는 거나 그거는 지금 안 합니다. 저는 조금 이따 할 예정입니다. 좀 더 키워야 되기 때문에 키운 다음에 자르든가 휘거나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름을 보기 좋게 약 7kg 정도를 이 주변에다 줬습니다. 그리고 잡초들은 이렇게 삥 둘러서 햇볕을 가리지 않게 뉘어 놨고요. 여기가 불행하게도 고라니가 많아 가지고 고라니가 얘 체리를 먹을까 봐 좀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이거 촬영 전에 이 잡초가 얘를 다 덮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잡초를 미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줬고요. 잡초가 많습니다. 이 수레에다가 촬영 전에 수레하기 전에 수레 전에 이렇게 닭똥 혼합 유기질이죠. 요거를 여기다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잡초가 무성합니다. 이렇게 체리도 어느 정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밟아주고 잡초가 없게, 그리고 금방 됩니다. 이거는 잡초 제거는 일도 아니죠. 이거는 좀 많이 컸네요. 많이 커가지고 적당하게 휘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조금 요 정도 거리면 길이면 제가 원하는 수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약 7kg 정도를 요 한 나무에 7kg씩 줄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작업을 저희 폴대 세워진 데가 다 체리가 있는 겁니다. 한번 제 밭 좀 보겠습니다. 이 작업을 끝나고 오늘 저녁은 막걸리 한 잔을 기분 좋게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휴가 잘 볼 계획 잡으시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슬처럼 농장이었습니다.